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장마 후에 날씨가 아주 더운데요. 여러분들 더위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에 지금 2.5단계 실시로 인해서 외부 출입도 힘들고 나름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외부 활동을 될 수 있으면 삼가를 하고 집에 있는 편인데요. 집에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요즘 이제 온통 이제 그 어드마이어 마이스킨 후에 이 지금 제 얼굴에 지금 그 남아있는 이 색소에 지금 온갖 그 집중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한가하다 보니까 이제 한 가지에 꽂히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지금 저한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미백에 지금 굉장히 많이 나름 이제 열심히 미백을 위해서 팩도 하고 미백 제품도 열심히 바르고 하는데, 글쎄요, 뚜렷하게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제가 급하게 마음을 먹고 있는 거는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서서히 좋아지는 것 같기는 한데, 왜 이렇게 사람이란 욕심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좀 눈에 확 띄는 그런 결과라든가 이런 게 좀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저한테 그 경우가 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러고 있지 못한 것 같아요. 이 얼굴에 색소가 더 이상 이제 짙어지지 않고 이 아이들이 좀 사라지는 걸 빨리 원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온통 그 이제 미백에 관심이 쏠려 있는 그 차에 제가 그 어떤 그 이제 미백 제품을 소개를 하는 그런 영상을 보게 됐는데, 거기서 제가 발견한 제품이 이 블랙 스팟 패치와 크림이었어요. 요 크림이었거든요. 요 지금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PPL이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일단은 미백을 위해서 지금 제가 구입을 한 제품이고, 제 피부에 직접 한번 실험을 해보고자 제가 구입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저번 주 목요일 날부터 이 제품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가지가 있거든요. 원래는 이제 이 스팟 패치라 그래서 이 패치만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 크림이라 그래서 이 미백과 주름을 같이 관리할 수 있는 크림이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묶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를 같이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번 주 목요일부터 제가 쓰고 있는데 이제 이 제품에는 그러니까 미백과 주름, 그러니까 이 기능성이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 크림이더라고요. 그런데 이 원리가 뭐냐면, 이 원리가 재미있어요. 요번에 나온 이 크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에 이 안에 바쿠치올이라든가 tranexamic acid라는 성분과 애기땅 빈대줄기 추출물, 나이아신마이드, 그러니까 미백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더라고요. 이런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보습과 주름 방지를 위한 카페트라이 펩타이드라는 성분, 아세틸 헥사이드 펩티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색소 침착을 방지를 해주고 주름과 미백에 아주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성분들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겉기미 개선이라든가 멜라닌 개선, 피부 투명도, 투명감을 주거나 주름을 방지해주고 미백 기능 집약이 돼 있더라고요, 이 제품에. 그래서 제가 바로 찾던 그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주저함 없이 구입을 해서 지금 저번 주 목요일부터 쓰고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필름이 있어요. 필름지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내 얼굴에 이렇게 대보고 이런 상태에서 내 피부에 있는 이 색소의 그 정도를 번호로 이제 가늠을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좀 대보니까 한 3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약간 짙어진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3번 정도에서 제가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흐려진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근데 아직 뭐 이렇게 눈에 띄게 제가 좋아졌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뭐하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해요. 이렇게 되고 오늘은 몇 번까지 갔는지. 근데 아주 조금씩, 그러니까 눈에 띄는 변화는 아니지만 어제보다는 조금 더 밝아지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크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데 이 크림이라 참 재밌어요. 저는 처음에 그러니까 패치로 색소로 떼어내는 줄 알았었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잘못 알고 있었던 거고, 일단은 이 크림을 이용을 해서 색소를 일단은 분해를 시켜서 멜라닌 색소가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 패치를 이용을 해서 패치를 붙여서 바르고 나서 말른 후에 그 패치에 멜라닌 색소가 붙어서 떨어지는 원리, 그 원리가 바로 이 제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 리뷰를 보니까 제가 이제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리뷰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물론 이제 어떤 그 협찬을 받아서 하시는 분도 계셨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 원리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한번 저도 한번 이 제품을 한번 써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금 여러분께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께서 무조건 저같이 사지 마시고 일단 제가 리뷰를 해볼 테니까 리뷰를 해본 결과를 보시고 구입을 하셔도 늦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성분이라는 게 제가 간단하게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애기땅 빈대 줄기 추출물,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약초 같아요. 약초인데 이 약초 성분이 미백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 그래요. 그 나이아신아마이드라 그러죠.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은 여러분들께 제가 뭐 몇 번 이제 말씀 많이 드렸겠지만 우리 미백에서 굉장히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피부에 도움을 많이 주는 성분인데 이 성분이 마침 또 포함이 돼 있었어요. 지금 이 크림과 패치에 똑같이 지금 이 패치 같은 경우도 보습막을 형성을 해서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효과도 있지만 이 나름대로 자체에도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라든가 미백에 관련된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 효과를 같이 피부에 주면서 멜라닌 색소를 없애는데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가. 그래서 이제 요 하나만 쓰는 것보다 옛날에는 요거 이제 그 패치만 나왔었다 그래요. 근데 요 하나만 쓰는 것보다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같이 써주면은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훨씬 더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저번 주 목요일부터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뭐 많은 실험을 거쳐서 굉장히 안전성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믿고 쓰셔도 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입한 이유 중에 하나도 실험되지 않은, 검증되지 않은 제품이었으면은 제가 구입을 안 했을 텐데 사이트를 들어가 보고 많이 이제 고민을 했어요. 본 결과 한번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봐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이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제 여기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해드렸고요. 뭐 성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하나하나 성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은 굉장히 영상이 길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장 중점적으로 궁금해하거나 관심이 있는 거는 미백에 얼마나 도움을 주냐 하는 거잖아요. 미백에 도움을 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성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뭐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미백에 확실하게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사용을 하는 방법은 스킨이나 로션으로 피부결을 정리를 일단 시켜주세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blemish spot 크림 검은색 있잖아요. 이 크림을 발라줍니다. 제가 지금 일단은 스킨하고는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번 발라줄게요. 제가 지금 이쪽에 나머지 정리가 지금 나머지 피부에는 로션과 크림을 발라준 상태고요. 여기다가 제가 이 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발라주면은 흡수도 굉장히 잘 돼요. 미백과 주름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있다 그러니까 요 크림으로 일단은 발라주는데 이 두 가지를 썼을 때 더 큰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은 먼저 크림을 발라주고요. 보이시나요? 약간 노란색의 어떤 꾸덕꾸덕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 제품을 바르고 여자 연예인분께서 떼어내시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거 뭐지? 하고 제가 처음에 보게 된 이유가 떼어내는 그 장면을 보고 이 제품을 알게 됐거든요. 절대로, 그러니까 요 지금 제가 지금 이 바르는 패치가 이 자체로 떨어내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이 자체도 이 미백 성분이 있지만 이 크림과 같이 출시가 된 그 이유가 이 크림에 멜라닌 색소들이 떨어지게끔 멜라닌 색소를 분해를 시켜서 밖으로 배출이 되면 그 배출된 그 멜라닌 색소가 이 패치에 붙어서 패치를 떼어내면 그 패치에 붙어 나온다 그래요. 그 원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크림을 발랐을 때 크림이 잘 흡수가 되도록 보호막을 쳐주면서 이 보호막을 치는 와중에도 이 자체의 패치에는 미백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미백 성분과 같이 어우러져서 그 패치에 멜라닌 색소가 묻어나와서 떨어뜨려내는 그 원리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3단계라 그랬잖아요. 글쎄요. 저는 지금 이제 점점 더 흐려져서 요 단계까지 가야 되는데 글쎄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상태로 발라주고 한 20, 30분 기다려주면 돼요. 그런데 보통 이제 우리가 그 피부가 재생되는 시간이 밤 12시에서 2시라 그래요. 새벽 2시까지. 그러니까 그 시간대에 요 패치, 크림과 패치를 발라주셔서 사용하시게 되면 훨씬 더 좋다 그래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저녁에 취침하기 전에 크림과 패치를 바르고 그냥 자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기대감을 가지고 패치를 떼거든요. 떼어내거든요. 근데 이제 뭐 묻어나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노란 색깔의 어떤 그 패치 색깔이 노랗잖아요. 그런 어떤 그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는데 그 벗길 때 느낌은 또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하루하루 해보면서 점점 멜라닌 색소가 이제 붙어서 떨어져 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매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20, 30분 정도 놔두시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하고 바르고 주무셔도 되고, 그다음 떼어내시고 이제 재생크림을 발라주시고 주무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제 바르고 패치를 바르고 그냥 취침을 한 다음에 그다음 아침에 떼어내고 아침에 세수를 하고 재생크림을 듬뿍 발라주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치에, 그러니까 이 겉기미 개선, 멜라닌 색소 침착 개선, 피부의 투명감을 증가시키고요. 피부의 미백 효과를 증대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꾸준한 사용으로 칙칙한 피부가 아주 밝게 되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봅니다. 제가 써보면서 이렇게 좀 저의 이런 색소들이 조금씩 좀 빨리 떨어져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의 열감이 느껴져요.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약간 따끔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열이 난다 그러죠. 여러분이 발랐을 때, 이 패치를 발랐을 때 피부에 약간의 열감이 느껴지는 거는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기 때문에 놀라지 마시고요. 그냥 바르고 한 20, 30분을 차분하게 기다려 보시고 떼어내셔도 되고, 아니면 저같이 그냥 이제 이 패치를 바르시고, 그러니까 밤에 취침을 하신 후에 아침에 떼어내시고 세안을 하신 다음에 이제 스킨과 재생크림을 바르시는 그런 단계로 가셔도 돼요. 우리가 보통 이제 이런 피부를 색소를 위해서 이렇게 박피를 한다거나 할 때는 반드시 제가 재생크림을 사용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재생크림을 같이 병행하시는 게 좋다고 하니까 재생크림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제가 다 말랐어요. 지금 거의 다 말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띄워보도록 하는데요. 자, 보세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어내면 이렇게 밀려요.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떼어내시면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떼어내는 게 꼭 그 전에 어드마이어마이스킨 할 때 각질을 떼어내는 느낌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같이 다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색소가 여기다 묻어나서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아직 그럴 만한 단계는 아니고요. 자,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거든요. 보이시나요? 자, 이런 느낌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전 막 확인을 해요. 이제 막 세면대 하얀 데다가 이렇게 놓고 멜라닌 색소가 나왔는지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보기도 해요. <laughs> 근데 이제 색깔이 이렇게 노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든요. 손가락으로 누르지 마시고 살살 밀어내면 이게 밀려요. 그래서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제 멜라닌 색소가 안에 침투를 이제 그 침투된 크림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멜라닌 색소가 분해가 돼서 밖으로 나오면 그와 같이 이렇게 떨어진다 그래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요런 상태를 제가 봤어요. CF를 하는 거를 어떤 여자 연예인 분께서 아, 저거다 싶어서 제가 지금 이 제품을 구입을 하게 됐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 단계를 이제 거친 지금 피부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떼어냈고요. 그래서 이렇게 떼어낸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제가 이렇게 떼어내는 과정을 이제 한 달 정도 꾸준히 한번 써보려고 하니까 이거를 써보고 계속 한번 여러분들께 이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제 리뷰를 하려고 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또 얼마나 이 필름에서 좀 더 밝은 단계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더 좋아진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